당신의 믿음을 역사하게 하는 방법. 8장 믿음에 정복하는 능력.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런 일들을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화평을 지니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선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나 기운을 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의 믿음이 역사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처럼 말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지상에 계시는 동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아무도 예수님처럼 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분의 입을 열어 말씀하실 때마다 그분은 결과를 생산하는 믿음의 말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 당시에 종교적인 사람들이 예수님을 싫어했던 이유입니다. 그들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의 고백은 너무나 강력해서 자연적인 생각으로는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으며 종교적인 사람들은 그로 인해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눈멈이 떠나고 귀먹음이 사라졌으며 앉은뱅이가 걸었고 불구인 사지가 온전해졌으며 죽은 자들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달랐습니다. 그 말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그 말을 듣는 자들의 삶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귀신들이 두려워하며 소리 지르고 공포로 떨며 도망쳤습니다. 그분의 만짐이 아니라 그분의 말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말은 능력으로 충만한 말이었습니다. 여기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은 강력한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에게 기운을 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도 예수님처럼 말하는 자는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하시기는커녕 아직 십자가로 가시지도 않았을 때에 어떻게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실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시기 전에, 즉 죽고 장사되어 부활하시기 전에 이 말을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세상을 이기셨는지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저와 당신도 할 수 있는 일을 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믿음이 가득 찬 말을 하심으로써 세상을 이겼다는 사실을 성경에서 찾았고 나도 똑같은 것을 할 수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성경은 이미 지음받은 것들 중에 어떤 것도 예수님 없이 지어진 것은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 체계에서 예수님께 복종하지 않는 것은 어떤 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만물에 대한 지배권을 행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말, 즉 믿음이 가득한 말로 만물을 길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불구인 사지와 시체와 먹은 귀와 먼 눈과 뒤틀린 지체와 어두움의 귀신들과 물고기와 나무들에게 말씀하셨고 그것들은 예수님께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연법칙을 길들이셨고 또 그것들을 초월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희생자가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셨고 바람에게 말씀하셨으며 폭풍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문둥병자에게 깨끗해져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문둥병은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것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모든 사람이 예수님께 놀랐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정체성을 선언하시는데 전혀 꺼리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와 하나가 되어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랬듯이 우리가 하는 말도 영이요 생명입니다. 그 의미는 우리의 말이 공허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말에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말은 마귀와 적대 요소와 삶의 모든 부정적인 환경을 정복하고 이기고 압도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가득한 말을 풀어놓음으로써 예수님처럼 말하는 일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도 요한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라고 부르짖은 것은 전혀 놀랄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입니다. 우리의 믿음에는 세상을 정복하고 길들이고 복종시킬 수 있는 초자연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들, 곧 믿음으로 그들의 세계를 굴복시키고 길들였던 위대한 사람들의 목록을 보여줍니다. 히브리서 11장 32절 34절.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또한 사무엘과 선지자들에 관하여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라. 그들은 믿음을 통하여 왕국들을 정복하기도 하고 의를 이루기도 하며 약속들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의 세력을 소멸시키기도 하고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함 중에 강하게 되기도 하고 전쟁에서 용맹스럽게 되기도 하며 외적들을 패주시키기도 하며.
바울은 우리에게 이 사람들이 믿음을 통해 그들의 세계를 어떻게 굴복시키며 정복했는지에 대한 그림을 보여줍니다. 성경의 역사에 따르면 교회의 대박해 시기에 사도 요한을 죽이려고 기름이 끓는 큰 솥에 던져넣고는 뚜껑을 덮어두었다고 전합니다. 그러나 박해자들이 기름이 다 타고 난 다음 솥뚜껑을 열었을 때 사도 요한이 아직 살아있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는 틀림없이 사도 요한이 그들의 얼굴을 가리키면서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는 누구든지 세상을 이긴다 라고 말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당신은 삼손에 관해 읽어본 적이 있습니까? 삼손은 맨손으로 사자를 찢어 죽였습니다. 다윗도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다니엘이 무엇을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다니엘은 사자들을 죽여야겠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자들을 길들였습니다. 그런 다음 사자들과 함께 앉아 그들에게 자신의 손을 댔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우리의 믿음의 계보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들의 세계를 굴복시켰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더 이상 그들을 감당하지 못할 정도까지 자신의 세계를 지배하고 정복했습니다. 그들은 여기에 더 이상 머물 수 없는 정도에까지 자신의 믿음으로 이 물리적 세계를 완전히 이겼습니다. 에녹 같은 사람들은 성경이 말하기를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없어졌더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음이라. 창세기 5장 24절 라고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취하셨다거나 그가 죽었다는 뜻이 아니라 그가 믿음으로 걸었으며 문자 그대로 세상에서 하늘로 옮겨지기까지 이 세상을 굴복시켰다는 뜻입니다. 어떻게요? 믿음으로입니다. 당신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의 영예의 전당에 기록되십시오.